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주말 잘 쉬시고 오늘 어떻게 하루 매매 잘 하고 계신가요? 오늘도 여러분 매매하시느라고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아마 저녁에 이 영상을 좀 보게 되실 건데, 우리 무료방에 이 주말 동안에도 또 많은 분들 들어오셨더라고요. 네, 환영합니다. 무료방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뭐 돈 내란 소리 뭐 이런 얘기 안 합니다. 들어오신 분들 너무 환영합니다. 자, 오늘 오전에 우리가 대응했던 <clears throat> 종목들 여러분 이렇게 지금 수익 내고 있죠. 오늘 오전에 들어갔어요. 단타로. 그죠? 오늘 오전에 26일 오전에 들어가 가지고요. 단타로 바로 셀루메드. 그죠? 바로. 그죠? 셀루메드 하한가 갔을 때 여러분 잡으세요. 무조건 잡으셔야 됩니다. 라고 해가지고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냈죠. 그죠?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미리 공부를 했었죠. 뉴로메카 단타 들어갔었고요. 그죠? 계속해서 지금 우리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어요. 자, 얘는 뭐였냐면 에코프로하고 고영 같은 경우에는 보세요, 여러분. 자, 보여드릴게요. 이거 뭐였어요? 에코프로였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요 자리 때 에코프로. 에코프로가 요 자리일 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보세요. 자, 이거는 수익 인증이고. 자, 에코프로 요 자리였죠. 요 자리. 요 자리요. 그죠? 지금요 보시면은 요 자리에서 제가 말씀을 드려가지고 들어가가지고 바로 이렇게 수익이 난 겁니다. 에코프로. 더 갈 거예요. 더 갈 거니까 홀딩해 놓으시고 딱. 그리고 또 얘 누구예요? 그 다음 거 뭐예요? 고영이었죠. 고영. 고영 말씀드렸었죠. 뭐라고 말씀드려요? 요 자리였다고. 요 자리. 고영 보시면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따라만 하셔도 이렇게 수익이 난다니까요. 보세요, 여러분. 요 자리였죠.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그죠? 요 자리에서 여러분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들어가셔야 돼요. 들어가면 수익 납니다. 아시겠죠? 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상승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여만 하셔도 이렇게 수익들 많이 내가고 있기 때문에 입장하시라고 말씀드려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오늘 상한가 찍었어요. 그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우리가 함께 공부했던 종목이죠. 그죠? 공짜라 그랬어요. 이거 추세 살아있기 때문에. 추세 살아있어서 이거 공짜다. 집 팔아서라도 들어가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렸던 거죠. 그죠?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 무료방이에요. 무료방으로 입장하시고요. 여기에서는 단타하고요. 단기 매매 진행을 하고요. 중소형주로 요거 들어가요. 수익 나잖아요. 수익 난 금액으로 대형주를 대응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서 함께 하시면 어정쩡한 유료방 가시는 것보다 훨씬 나을 겁니다. 훨씬 더 마음에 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오셔서 함께 하시고요. 자, 이쪽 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제가 잠시 후에 설명해 드릴게요. 잠시 후에 설명해 드릴 테니까 이쪽 방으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내일 또 대응할 종목 미리 좀 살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서부터는 내일 우리가 함께 대응할 종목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휴림로봇 가지고 왔어요. 휴림로봇. 자, 공짜예요. 공짜. 이런 종목은 여러분 공짜예요. 공짜. 지금 눌리고 있죠. 올라갈 때 제발 좀 따라 들어가지 마시라 그랬죠. 이거 몇 프로 먹겠다라고 해서 올라가지 마시라 그랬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로봇 섹터를 봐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로봇 섹터를 봐야 되는 이유. 에? 지금요, 여러분 저출산으로 인해서 인력의 감소. 그죠? 인력이 없어요. 일할 인력이. 그런데 인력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어때요? 뭐 주 4.5일제, 근무시간 단축, 여기에 노란봉투법, 그죠? 여기에 중대재해처벌법, 이것마저도 괜찮다라고 하면 뭐 뻑하면 파업을 해요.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돌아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인력 대신에 뭐를 배치하겠다? 로봇을 배치해야 되겠구나. 그죠? 자, 로봇을 배치하겠다. 지금 대표적인 기업 어디예요? 현대차. 자동차 생산 라인에다가 뭐 한다 그래요? 휴머노이드 로봇 배치한다 그러죠. 자, CJ 대한통운. 우리도 AI 휴머노이드를 배치한다 그래요. 물류기업 테크타카. 그리고 요즘에 말 많은 쿠팡. 자, 뭐 배치한다 그래요? 자동화 로봇 배치한다 그러죠. 이 시장만 지금 얼마예요? 114조 시장. 현재 기준으로. 이거 5년 사이에 10배 이상 증가한다 그러죠. 그러니까 각 기업들이 이 시장에 들어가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요. 거기에다가 원전 해체 로봇이죠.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이슈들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에요. 여러분, 큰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한꺼번에 조정 준 거라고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조정을 받고 나면 어떻게 된다? 다시금 상승 나와요. 그래서 혹여라도 윗부분에 따라 들어가갖고 지금 걱정이신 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대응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어떤 이슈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알겠어. 자, 그러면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데 기술적으로 봐야 되겠죠. 기술적으로. 기술적 분석을 지금서부터 해볼 거예요. 자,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보너스 종목을 먼저 하나 드릴게요. 보너스 종목. 자, 여러분 이전에 드렸던 보너스 종목 뭐였어요? 한라캐스트였죠. 한라캐스트 몇 프로? 200% 수익. 한라캐스트 매도하고 나서 쎄트렉아이 들어갔죠? 쎄트렉아이 몇 프로? 160%. 그죠? 이렇게 수익을 냈단 말이에요. 지금 계속적으로 보너스 종목들은 계속 수익이 나고 있는데 이번에 드리는 보너스 종목도 굉장히 크게 갈 종목이에요. 놓치지 마시고 꼭 여러분 담아 놓으세요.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이 보너스 종목 먼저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확인하시고 바로 조금이라도 소액이더라도 담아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너스 종목인데요. 놓치지 마세요. 이번 거요. 이거 진짜 크게 갈 겁니다. 제가 어지간하면 오도방정 안 떨어요. 목표 수익률 최소 200%입니다. 네, 제가 이런 말씀 잘 안 드리죠. 저랑 오래 함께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 뭐 200%, 500% 이런 얘기 잘 안 한단 말이에요. 목표 수익률 최소 200%인데 어떤 섹터냐? 희귀질환 치료제 섹터입니다. 자, 놓치시면 안 돼요. 최근에 바이오 관련주들 계속적으로 움직임 좋게 살아나고 있는 거 아시죠? 근데 얘는 이슈가 명확해요. 자, 뭐냐 그러면 보세요. 글로벌 희귀질환 치료제의 급성장세가 보이고 있다. 실제 뉴스 나온 거 발췌해 온 겁니다. 자, 신약 후보물질 개발과 임상 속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모든 제약사들이 지금 이 희귀질환 치료제를 계속적으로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러느냐? 만성질환에 비해서 경쟁이 치열하지 않고 개발에 성공하게 될 경우에는 해당 시장에서 독점적 입지를 갖게 되는데 독점 몇 년이에요? 10년. 10년 동안 독점권을 주고요. 거기에다가 세제 혜택까지 줘요. 엄청난 겁니다. 그래서 모든 제약사들이 목숨을 걸고 나서 이 연구 개발을 다 하고 있어요. 그죠? 처방이 늘어나게 되면서 개발 업체는 높은 이익을 얻게 된다. 자, 26년에는 얼마요? 무려 355조 원 이상의 시장으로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된다. 대박이죠, 여러분. 자, 그래서요. 지금 현재 의약품 대비 희귀의약품의 비중이 매해마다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매해마다. 그죠? 계속적으로 희귀의약품은 많은 제약사들이 개발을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그 독점을 하고 있는 기업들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죠? 자, 췌장암 간암 치료제 아이발티노스타드, 혈액암 치료제, 그죠? CG806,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 HM15211. 얘네들이 이제 그런 애들이래요. 자, 그런데 지금요. 또, 정말 우리 아름다운 연구원분이 열심히 연구를 하고 계시는데 희귀의약품의 개발 현황이에요. 지금 엄청나게 활기를 띠고 있다라고 해요. 자, 한미약품에서도 20건의 희귀의약품을 지정을 받았고 종근당에서도 개발을 하고 있고 파메신, 메드팩토 다 이렇게 지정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요. 여러분, 실질적으로 제가 뉴스에서 발췌해 온 거예요. 이거 여러분 놓치시면 안 된다고. 이번 종목은 희귀질환 치료제가 지금 현재 글로벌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그죠? 계속적으로 증가를 하는데 22년 기준으로 제가 봤을 때요. FDA에서 신약 승인을 16건을 해줬는데 그 중에 절반이 희귀질환 치료제였대요. 대박 아닙니까, 여러분? 50%예요, 50%. 10년 동안 독점권에 세제 혜택까지 주고 영업이익까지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
이 종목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정보력이 항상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무조건 이슈만 있다라고 해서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랬어요. 기술적 분석해야 된다 그랬죠. 그죠? 그게 이제 예전에 코리아 SE 하이드로리튬이었죠. 그죠? 야, 이때 이거 200만 원밖에 안 샀을 거예요. 아마 100만, 150인가 200인가. 예. 남아있던 물량. 막 30% 50%에서 매도하고 했는데 1200% 갔습니다. 실제예요, 여러분. 옛날이죠, 여러분. 예전이죠. 자, 큰 욕심 내지 마시고요, 여러분. 100만 원, 200만 원이라도 꼭 매수해 놓으세요. 꼭. 이 몰빵 절대 금지예요. 일확천금 없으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소액이더라도 꼭 매수해 놓으시기 바래요. 한 1,000만 원이라도 한번 넣어놔 보세요. 진짜로 여러분 엄청나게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해서 요 종목 같이 꼭 매수해 놓으시고요. 조만간 인증할 거고 이런 식으로 정부에서도요. 바이오 혁신, 바이오 창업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돕겠다. K바이오 랩허브 구축 사업, 이러한 이슈들이 예전에서부터 계속 나왔기 때문에 관련되어 있다라고 하거든요. K바이오 랩허브에서도 굉장히 좋은 이슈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꼭 매수해 놓으세요. 자, 이 보너스 종목 받으실 분요. 놓치지 마세요. 7547-4586으로 보너스라고 보내주세요. 보너스. 몰빵 절대 금지입니다. 일확천금 이런 거 노리지 마세요. 도박하는 거 아니에요. 몰빵 절대 금지고 비중 한 20% 정도만 들어가도 괜찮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7547-4586으로 보너스라고 지금 보내주시면 제가 싹 다 보내드릴 테니까 이 방 링크하고 함께해서 싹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매수해 놓으세요. 제가 어지간하면 진짜 이렇게 흥분돼서 말씀 안 드립니다. 이번 종목은 놓치지 마세요. 아시겠죠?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7547-4586으로 보너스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제가 다 보내드릴게요. 우리 같이 한번 제대로 한번 수익 좀 한번 내보자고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럼 이어서 계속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너스 종목은 소액이더라도 꼭 매수를 좀 해 놓으시기를 바래요. 자, 휴림로봇 보도록 할게요. 휴림로봇. 얘가요, 여러분 시장에서 유통이 되고 있는 물량이 1억 1천만 주짜리예요. 1억 1천만 주. 그죠? 항상 차트를 보실 때에는 거래량이 먼저 많이 터진 위치를 보셔라. 제가 말씀드리죠? 우리 이 방에서 계속 공부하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놓고 보시는 거예요. 자, 여기 얼마 터졌어요? 볼까요? 1억 3천, 여기는 1억 1천, 여기는 1억 1천, 여기는 1억 2천, 요 정도 터지는 애예요. 아, 너희들이 한번 물량이 터지면 요만큼씩이 터지는구나. 우리가 차트를 볼 때에는 우리한테 유리하게 봐야 돼요? 아니면은 불리하게 봐야 돼요? 불리하게 보시는 거예요? 유리하게 보시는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차트를 이렇게 해서 요만큼만 보자고요. 자, 모아오고요. 그죠? 모아오고 모아왔어요. 터트렸죠?
터트렸죠. 해 먹었다라고 치자고요. 우리한테 불리하게 봐야 되니까. 그죠? 그럼 여기서 해 먹었어요. 해 먹고 나서 올려서 설거지까지 끝냈어요. 그러면 여기는 해 먹었으니까 안 봐도 되겠죠. 그럼 요 자리서부터 보시는 거예요. 요 자리서부터 이렇게. 그죠? 여기서 모아왔어요. 모아와서 터트렸으니까 이게 매집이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버리면 우리한테 너무 유리하잖아요. 그죠? 그렇다라고 하면 여기서 해 먹었다라고 보는 거예요. 해 먹었어. 오케이. 야, 깔끔하게 해 먹었네. 자, 마지막으로 요 자리서부터 요만큼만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에요. 이제. 자, 모아와서 해 먹었어요. 다 해 먹었죠? 우리 차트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요만큼만 보면 되는 거예요. 여기만 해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앞전 거는 우리가 매집이라고 하게 되면 우리한테 너무 유리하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모아왔어. 쭉 모아오고 쑥 모아와서 얘네들이 여기까지 모아왔다라고 가정할게요. 자, 그러면 1번 자리가 어디라고 할까요? 1번 자리가 여기. 그죠? 2번 자리가 여기라고 할게요. 예? 1번이 여기, 2번이 여기에요. 자, 몇 번에서 차익 실현하실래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모아왔어요. 박 사장님, 최 사장님, 홍 사장님, 이 사장님, 김 사장님, 뭐 다 매수했어요. 여기서 다 모아왔어. 이 물량들이 다 모아온 물량이에요. 어디에서 터실래요? 1번, 2번. 당연히 2번 자리겠죠. 그죠? 2번 꼭대기에서 털어야 돼요. 그런데 왜 하단에서 물량을 털고 있어요? 말이 됩니까, 이거? 네? 앞전에서 들어간 물량들, 아니 여기서 왜 터냐고요? 여기서 땅 털면 되지. 그러지 않아요? 수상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서 들어간 물량만 보세요. 1억 1천만 주, 여기 거의 한 1억만 주예요. 요 두 개만 하더라도 지금 2억만 주가 넘습니다. 여기에서만 1억 3천이죠 지금. 그러면 여기에서 한 바퀴를 다 돌렸다고? 그럴 것 같으면 여기서 돌리지 왜? 예? 그럴 것 같으면 여기에서 돌리지 굳이 이렇게 올렸다가 내려와서 여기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동반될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여러분 이거 더 가요. 예? 더 갑니다. 여러분 이거 지금 여기서 끝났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왜 그런지 아세요? 보세요 여러분. 물량들 이전에 들어와 있던 물량들 보세요. 이 물량들이요 여러분 절대로 무시할 수 있는 물량이 아니에요. 이거요 여러분 더 갑니다. 예? 더 가요. 아시겠죠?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보세요. 요 중간 가격을 잡아 드릴게요. 여기에서 상승이 나왔던 자리가 요 자리였죠. 29일 날. 요 자리서부터 보시는 거예요. 요 자리서부터. 요렇게 박스 중간 가격에다가 라인 하나. 그죠? 요 자리에서 지지고 볶고 지지고 볶고 하는 게 보였어요. 현재 주가 어디에 있어요? 상단에 있어요? 하단에 있어요? 하단에 있죠. 하단에 박스. 그죠? 거기에다가 중간 가격. 자, 이렇게 한번 그어보세요. 중간 가격이죠? 자, 요 자리에서도 지지와 저항. 자, 여기서 지금 현재 지지 나왔죠. 대응할 자리 만들어질까요? 안 만들어질까요? 무조건 만들어진다니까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대로만 따라만 하셔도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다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 방으로 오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휴림로봇 혹여라도 상단에 따라 들어가서 물리신 분들, 그죠? 지금 이제 손실 중이신 분들, 이분들은 꼭 이 방으로 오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신규로 대응하실 분들도 이 방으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방 입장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요 번호예요. 010-7547-4586입니다. 010-7547-4586으로 여러분들 참여라고만 보내주세요. 참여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요 방 링크를 전달을 해드릴게요. 그럼 이 방에 입장하셔서 이 방에서 진행되고 있는 단타, 단기 매매 참여하시고 여러분들 지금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도 같이 참여해서 수익으로 마무리 지으시면 돼요. 우리 매일같이 수익입니다. 진짜 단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수익 내고 있어요. 오늘도 여러분 셀루메드 단타 들어가서 27% 수익 낸 거 보세요. 그죠? 여러분들도 오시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 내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 방으로 입장을 하실 분들은 7547-4586이에요. 7547-4586으로 여러분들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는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을 했던 매매법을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요 매매법 제가 원래 여러분들께 공개 안 하려고 했던 거 아시죠? 그죠? 근데 여러분들과 약속을 했기 때문에 오픈하는 건데요. 요 매매법으로 26년도에 상한가 종목만 8개 나왔어요. 이 매매 패턴으로 잡은 종목들 가운데에서. 인증 이 방에 다 있습니다. 이 방에 다 있어요. 직접 오셔서 보세요. 이 매매법 정말 제가 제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한 건데 큰 마음 먹고 여러분들께 공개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보시고요. 꼭 배워서 저희 뭐예요? 실전 매매에서 꼭 한번 활용해 보시고 어설픈 유료방 같은 데 가실 필요 없이 요거 하나만 배워 놓으시잖아요. 혼자서 얼마든지 매매해요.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요 매매 패턴 설명해 드릴 테니까 꼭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자, 매매 기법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여러분들 매매 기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경제방송에 출연할 때 당시에 시청률이 좋았던 이유가 요 매매 기법이었죠. 자, 요것만 기억하세요, 여러분. 모든 이 매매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모든 종목에는 주인이 있어요. 우리는 이 주인을 세력이라고 불러요. 자, 세력은 다른 게 아니에요. 기관, 외인, 그리고 큰손 형님들이에요. 이들도 뭐가 있어요? 평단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평단을 우리가 예상을 해서 계산할 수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살포시 따라 들어가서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따라 들어가서 수익을 냈던 거고요. 단 하나라도 이런 것들이 거짓이 있거나 가짜다? 10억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해서 수익을 냈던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예요. 우리 이 방에서 단기 매매, 단타 매매 진행을 해가지고 수익을 냈던 것들 이렇게 인증들 올려준 거고요. 자, 여기에서는 보너스 종목들도 있죠. 이렇게 매매 패턴으로 잡아서 수익을 낸 거예요. 보조지표 필요 없고요. 이평선 필요 없습니다. 세력들이 여러분들 이평선 보고 매매하나요? 세력들이 볼린저 밴드 차트 보고 매매하나요? 아니에요. 그들은 평단 관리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매매 패턴을 배워 가시게 되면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이렇게 수익을 내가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지금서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시기 바래요. 오케이. 자, 볼게요 한번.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라고 그랬죠. 이거는 우리가 같이 공부했던 거, 우리가 계속 매매하면서 수익 인증 올려드렸던 거거든요. 자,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자, 그리고 뭐예요? 이렇게 제가 이 박사라고 하는 이름을 달고 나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서 매매 기법에 포착이 되어 있습니다 라고 하는 종목들은 다 크게 수익이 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한국정보통신도 마찬가지였죠. 계속 수익을 냈던 거예요. 자, 요것만 기억하세요, 여러분. 집중하세요. 자, 10% 이상 양봉이 나와야 돼요. 아시겠죠? 왜? 10% 이상 양봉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밑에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2시, 오후 2시 30분 이후에 종가까지 진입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최대한 종가 근처에서 매수하시면 됩니다. 급등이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큰 욕심 내지 마시고 분할로 매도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패턴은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자, 보세요. 양봉이 있어요. 10% 이상 양봉이라 그랬어요. 자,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자, 그 다음날 이렇게 상승이 나온 그 다음날 갭상승으로 해서 눌리는 게 1번이에요. 갭상승이 1번 패턴, 종가에서 이렇게 눌리는 게 2번 패턴, 그리고 몸통 안에 갇히는 게 3번 패턴이에요. 근데 3번 패턴은 굳이 여러분들 모르셔도 돼요. 자, 1번과 요거 2번만 기억해 놓으세요. 1번과 2번. 1번은 뭐라고요? 갭상승이 나와서 눌려야 돼요. 상승이 나온 날 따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상승 나온 다음 날 이렇게 보고 있다가 눌리는 종목들만 추려내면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이평선 보조지표 보지 마세요. 1번은 갭상승에서 눌리는 종목, 2번은 종가에서 눌리는 종목이 2번이에요. 자, 한번 예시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요날 상승이 나왔죠, 여러분. 이렇게 상승이 나왔죠. 다음 날 보는 거예요. 갭상승이 나왔죠. 갭상승에서 올라가면, 아예 올라가면 냅두세요. 그런데 올라가다가 얘가 밑으로 쭉 빠지죠. 쭉 빠져요. 종가의 매수. 아시겠죠? 종가 매수예요. 다음날 좀 빠지네. 쫄지 마세요. 이들도 평단이 있기 때문에 올릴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올립니다.
이거 바로 수익 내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서도 나왔어요. 볼게요, 여러분. 자, 10% 이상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갭상승이죠? 1번 패턴이죠? 1번 패턴 이후에 눌렸어요. 그죠? 눌렸어요. 종가 매수. 그죠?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요 상승분 다 먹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거 자, 또 다른 종목 하나 더 볼게요. 자, 얘는요, 보세요. 2번 패턴이죠? 종가 매수. 여러분들 요게 지금 작아 보이죠? 수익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이날 10% 이상이에요. 그리고 여기 또 나왔죠? 보세요. 자, 보세요. 몇 번 패턴이에요? 2번 패턴이죠. 종가 근처에서 시작이 돼서 이렇게 눌렸죠. 종가 매수. 그죠? 이날 종가에서 시작이 돼서 눌렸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그죠? 그러면 종가에 여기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날 이렇게 상승 나오는 거 다 수익 내는 겁니다. 너무너무 편안하게 하실 수 있어요. 이게요, 여러분, 초등학생들도 할 수 있거든요. 자, 얘도 보세요. 여기에서도 수익 나죠? 자, 여기도 보세요, 여러분. 자, 여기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10% 이상 상승, 다음날 갭상승, 갭상승한 다음에 눌렸죠. 종가에 매수. 분할로 매도하잖아요. 이렇게 수익 나는 거예요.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하나만 더 볼까요, 여러분? 자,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자, 뭐예요? 상승 나왔죠? 갭 상승한 다음에 눌렸죠? 종가 매수. 종가 매수. 수익. 그죠? 수익. 다 수익 나는 거예요. 자, 얘도 한번 볼까요? 자, 보세요. 자, 여기에서 상승 나왔죠? 다음날 갭 상승한 다음에 눌렸어요. 종가에 매수해서 여기서 수익을 낼 수도 있었는데 좀 빠졌네. 쫄지 마시라 그랬죠. 왜? 얘네들도 평단이 있기 때문에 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요, 여러분. 어떠한 책에서도 안 나오고요. 제가 이 매매 패턴을 쓰는 전문가들 아직까지는 못 봤습니다. 최초로 공개하는 거예요. 최초로 공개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만 알고 계세요. 남들 알려주지 마시고요. 이게 만약에 많이 퍼져가지고 이들이 알게 되면은 매매 패턴이 바뀔 수가 있어요. 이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 배우신 분들만 꼭 알고 계시고 남들한테는 알려주지 마세요. 정말 이거 제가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겁니다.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만 배워가실 수 있는 거예요. 자, 공식 정말 어렵지 않아요. 더하기 빼기, 더하기 빼기만 하실 줄 알면 돼요. 010-7547-4586입니다. 선착순으로만 보내드릴 거예요. 많은 분들한테 계속적으로 공개 안 합니다. 7547-4586으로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참여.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요 더하기 빼기 하는 그 공식이 있어요. 그 공식대로 하셔야 돼요. 그 공식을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 주 가지고 한 10번 정도 10개의 종목들 한번 연습해 보시고, 야, 이거 진짜 기가 막히다 라고 판단이 서시면 그때 비중을 태워서 한번 해보세요. 종목들 매일 나옵니다. 매일 나오니까 여러분들 우리 아까 보여드렸죠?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예요. 매일.
저는 그 종목만 찾아요. 여러분들 매매기법 10개까지 알 필요 없어요. 한 가지만 제대로 하시잖아요. 평생 써먹습니다. 아시겠죠? 선착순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영상 잠시 멈춰 놓으시고요. 7547-4586으로 지금 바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요 더하기 빼기 하는 거 공식 알려드릴 테니까 그거 딱 대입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요것만 기억하세요. 10% 이상의 장대 양봉 다음날 갭상승에서 아래로 빠지는 종목들만 찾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요거요 여러분. 정말 재미도 있고 수익도 쏠쏠하게 납니다. 그러니까 꼭 한번 해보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7547-4586으로 지금 바로 참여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늦으면은 안 알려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 바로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만 알고 계세요. 남들한테 알려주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영상 보신 분들께만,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